무선 송풍기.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거의 필수적인 도구가 됐습니다. 자동차 청소나 낙엽 정리, 캠핑, 작업 후 먼지 제거까지 실제로 굉장히 다양한 현장에서 자주 사용이 되는 아이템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시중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송풍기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요즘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제품은 바로 드릴 타입의 송풍기인데요. 보관도 쉽고 크기도 콤팩트해서 차량 세차나 정비 후 마무리 청소용으로 딱 좋은 타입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드릴형 제품 중에 출력은 약하고 소음은 크고 정작 실사용에서는 만족도가 떨어지는 제품들이 꽤 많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문제점들을 깔끔하게 해결해준 진짜 제대로 된 바람이 나오는 무선 송풍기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주피터에서 새롭게 출시된 주피터 충전 제트건입니다. 이 제품은 디월트, 마끼다, 보쉬, 밀워키 배터리를 젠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4종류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미 해당 브랜드의 공구 배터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냥 꽂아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니까 정말 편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제품은 브러시리스 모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드릴 타입 송풍기 중에는 DC 브러쉬 모터를 사용하는 제품들이 꽤나 많은데요. 이런 제품들은 장시간 사용하면 발열이 심해지고 내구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구입하실 땐 꼭 브러시리스 모터인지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품은 흔히 볼 수 있는 드릴형 송풍기와 비슷한 디자인이었는데요. 하지만 손에 쥐었을 때 느껴지는 그립감과 콤팩트한 크기, 그리고 약 650g의 가벼운 무게감 덕분에 장시간 작업해도 손목에 크게 무리가 가지 않았습니다. 특히 차량 내부나 엔진룸처럼 좁은 공간에서 사용할 때 이 콤팩트한 사이즈는 정말 유용했습니다. 그리고 트리거를 당기는 순간 바람이 슬로우 스타트 방식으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하지만 최대 풍속에 도달했을 때는 다른 제품들과는 그 바람 세기가 확실히 달랐는데요. 주피터 제트건은 모터 속도가 무려 4만 RPM, 최대 풍속 55m/s라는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
솔직히 수치만 봐선 체감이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다른 드릴형 제품들과 직접적인 비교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송풍기가 실제로 밀어내는 힘을 저울로 측정해봤습니다. 주피터 제품은 800g이 넘는 엄청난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으로 8만원대 제품은 600g대 수치입니다. 마지막으로 4만원대 제품은 450g대 수치입니다. 다음은 바람의 힘으로 벽돌을 움직일 수 있는지 확인해 봤는데요. 4만원대와 8만원대 제품은 전혀 움직이질 않았고, 유일하게 주피터 제트건만이 벽돌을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낙엽 불어내기 역시 주피터 제품이 가장 빠르게 낙엽을 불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품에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진 않지만 추가 구성으로 별도 구매가 가능한 제트건 전용 노즐이 있는데요. 집중적으로 바람을 불어낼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리 결합이 가능한 플랫 노즐을 함께 사용하시면 바닥에 밀착해서 먼지를 정리하는 작업이 훨씬 효율적으로 바뀝니다. 노즐이 좁고 납작한 형태라서 바람을 한쪽 방향으로 강하게 밀어주는 구조인데요. 바닥 가까이에 노즐을 딱 밀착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허리를 굽히지 않아서 편하고 전체적인 사용감도 굉장히 안정적이었습니다. 물론 사용하면서 아쉬운 부분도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스위치 고정장치가 따로 탑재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었는데요. 사용하는 내내 트리거를 계속 손가락으로 누르고 있어야만 바람이 나옵니다. 짧게 짧게 사용할 땐 괜찮지만 장시간 연속으로 사용할 때는 손가락이 약간 피로해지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물론 이게 트리거 압이 너무 무겁거나 불편한 건 아니었고 고정 기능만 하나 있었으면 완벽하겠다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실 판매 가격은 현재 4만원 초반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드릴형 송풍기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축에 속하지만 성능은 오히려 가장 최상급이었습니다. 태풍급 바람 세기, 트리거 조절 기능, 배터리 호환성, 브러시리스 모터까지 실사용 기준으로 빠지는 거 없이 꽉 채운 성능과 기능, 그리고 가격대라서 가성비로는 따라올 제품이 거의 없다고 느꼈습니다. 차량 관리나 디테일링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나 주변 낙엽 청소를 자주 하시는 분들, 그리고 브랜드 배터리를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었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 촬영에 사용이 되었던 제품을 포함해서 브랜드별로 각각 한 대씩을 나눔 이벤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좀 더 재미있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구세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